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한 회개를 보여줍니다. 육 장의 전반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회개 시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반부는 그들이 시도한 회개가 얼마나 불완전한 회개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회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일 절 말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들은 회개에 대한 바른 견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기를 열망했고 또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유하시고 또 온전히 회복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빠른 시간 안에 회복할 수 있음도 알았습니다. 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이틀 셋째 날은 물리적인 시간이 아니라 빠른 시간 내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고백은 귀한 것이었습니다. 회개의 의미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한 분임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육 장의 전반부의 이 말씀은 회개를 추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귀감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 육 장의 전반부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 속에는 두 가지 점에서 불완전한 측면이 감지됩니다. 작은 일 번, 죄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범한 죄를 정면으로 대면함이 없습니다. 작은 이 번, 앞으로 삶을 이렇게 바꾸겠다는 구체적인 회개 계획이 없습니다. 그저 단순히 삶을 바꾸겠노라고 단순하게 말할 뿐입니다.
자, 큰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한 회개. 이런 피상적인 회개의 고백이 마침내 회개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본문을 보면 세 가지 면에서 그들이 회복에 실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범하고 있던 죄악의 뿌리가 되는 본질적인 죄악 세 가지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미 묵상한 바 있는데 다시 사 장 일 절 말씀을 좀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이 세 가지 진실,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결여된 탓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실이 없고 인애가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회복되려면 이 세 가지가 먼저 회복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은 그런 모습이 없음을 알게 되는데 오늘 본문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이것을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인애가 없었던 것입니다. 인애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인애라는 단어가 사용될 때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은 사람이 타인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이 인애, 헤세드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애를 쉬 사라지는 구름이나 이슬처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에 대한 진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한 긍휼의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말만, 말만 하나님께 돌아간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런 그들을 향해 하나님이 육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제사와 번제는 물론 소중한 것이지요. 그런데 그 형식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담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 오늘 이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용서를 꼭 받고자 하는 사모함, 이런 마음이 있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은 없이 그저 몸만 와서 예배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하나님이 한탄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처하는 이들이, 제사도 드리고 번제도 드리는 이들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한탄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문제점을 깨닫도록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하나님의 인애, 즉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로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그게 진짜라고, 거기까지 가야 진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가슴을 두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한 회개를 보게 됩니다. 피상적인 회개의 고백이 마침내 회개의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제사와 번제는 물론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형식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담겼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 오늘 이 제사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용서를 꼭 받고자 하는 간절함과 사모함, 이런 마음이 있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 그런데 그 회개가 실패한 회개로 이어지는 걸 봅니다. 인식은, 지식은 있었는데 그런데 그들의 마음 중심이 담겨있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와 번제가 소중한데 그 형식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담겨 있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 오늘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기를 사모하는 간절함, 이런 마음이 그들에게 빠져버리며 그들의 회개가 실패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닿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들이 간절하게 하나님 자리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그래서 하나님께 늘 열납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